이진숙 후보자, 고위공직자의 경우 평소에 말과 행동, 생각이 일반인, 자연인과는 분명히 그 무게감이 달라야 합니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네. 그런데 오늘도 자연인으로 말하는 것은 괜찮지 않느냐라고 하는 식의 얘기를 계속해서 어제에 이어 반복했습니다. 평소의 생각과 언행이 국가의 미래와 운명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삶에 직접적이고 매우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방송과 통신의 정책을 책임져야 할 분입니다. 그래서 자연인으로 말하는 것이니까 괜찮지 않느냐라고 하는 논리를 더 이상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후보자의 과거 언행과 각종 기록 그리고 행위들을 철저하게 검증하는 것도 그래서 지금 굉장히 필요합니다. 후보자는 몇 년 동안 방송기자로 일하셨죠?
방송 기자라고 물어보셨기 때문에 제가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경영진이 됐기 때문에 1986년에 입사,
네. 뭐 30여 년 하셨죠? 네.
방송사 근무는 30여 년 했습니다.
저도 28년 동안 기자, 앵커, 도쿄특파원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평소에 언어 습관과 생각이 생방송을 하던 과정에 자신도 모르게 드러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앵커라든지 기자들의 경우에 평소에 생각도 또 행동도 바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건 인정하십니까? 그래야 되는 겁니다.
인정합니다.
고위공직자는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념적으로 심각하게 편향된 사람이 고위공직을 맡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업무에 쓰도록 되어 있는 그 업무용 법인카드를 물쓰듯 펑펑 쓰거나 사적으로 유용하는 사람도 고위공직을 맡으면 안 됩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법인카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고 싶습니다. 사적 유용 의혹을 어제 여러 차례 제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후보자께서는 단 10,000원도 업무에 쓴 적이 없다라고 계속해서 주장을 하시고, 아니요, 사적으로 쓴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다음에 중상모략이다라는 표현까지 쓰셨습니다.
업무에 쓴 적이 없다라고.
개인 카드를 썼으니까 법인카드에 사적 유용도 없다라는 식의 논리도 어제 펴셨는데, 자, 그래서 사적 유용으로 쓴 의혹들을 몇 가지 좀 더 구체적으로 저희 의원실에서 파악을 해봤습니다. 근데 PPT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보여드린 겁니다. 후보자가 살고 있는 대치동 동부센트레빌 아파트의 반경 500m 이내에서 쓴 법인카드 사적 이용 의혹이 있는 법인카드 지출 내역들을 구체적으로 좀 살펴봤습니다. 4월에 보리밥 대치점에서 13차례 37만 2,500원을 쓰셨더군요. 평균적으로 한 2만 8천 원 정도 쓰셨고, 어제 문제를 제기했던 것처럼 12,000원짜리 식사도 여러 차례 하셨습니다. 어제 후보자께서는 대전 MBC 사장으로서 협찬 유치나 광고 영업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말씀을 하셨고, 기업 대표를 만나기 위해서 뭐 고급 식당이나 호텔도 가야 했고 또 때로는 노래 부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노래 주점도 가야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말과 휴일에는 골프도 치고 쉬는 날 없이 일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일들을 하셨다고 하는데 앞서 존경하는 정동영 의원께서 제보를 받으신 것처럼 광고 실적은 없다라고 하는 주장도 있고 그리고 협찬도 두 건밖에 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제 말씀하신 것도 사실상 신빙성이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기업들 대표를 만났다고 한다면 그 기업 대표들을 만날 때 백화점이나 뭐 또 고급 호텔 또 이런 고급 레스토랑이 아니라 후보자가 살고 있는 대치동으로 불러가지고 12,000원짜리 보리밥 한 그릇을 앞에 놓고 기업 대표를 만납니까? 그리고 2만 원짜리 빵을 사 먹고 4,000원짜리 빵을 사 먹으면서 업무와 관련된 일을 합니까? 자, 구체적으로 좀 살펴드리겠습니다. 파리바게트 대치 삼성점에서 4,000원짜리 결제가 있는데 이것도 영업과 관련된 일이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4,000원짜리 빵을 사가지고 영업을 하거나 공적인 업무를 했다고 주장할 수 있죠?
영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법인카드는 모두 업무와 관련된 것입니다.
네. 네, 자, 기업 대표를 만나기 위해서 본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 주변에 빵집으로 불러가지고 4,000원짜리 빵을 사면서 그 사람과 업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지금은 이제
도곡역 4번 출구 쪽에 있는 타워관이라고 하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있는데 여기에서 한 2만 원짜리 피자, 파스타, 스테이크 먹으면서 협찬과 광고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까? 파리크라상 도곡점에서 22,500원짜리 빵을 드시고, 네. 그리고 나폴레옹을 평소에 그렇게 존경하고 좋아합니까? 나폴레옹 과자점 8차례 이용을 했는데 이것도 계산해보면 평균 한 2만 원 정도가 됩니다. 또 나폴레옹 제과점 대치역점이 따로 있어요. 도곡역 2번 출구 쪽에 여기도 2만 원짜리 결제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소액 결제를 하면서 그 소액 결제한 법인카드가 영업을 위해서, 협찬을 위해서, 광고 유치를 위해서 한 거라고 주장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 국민 한 명도 후보자의 그런 주장을 믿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십시오.
제가 특정 참 제과점 이름을 대서 그런데 주변에서 식사를 하고 뒤에 차를 마시거나 커피를 거기서 마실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서 식사를 하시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하고 아니 특정
후보자께서 기업을 만나서 대표를 만나가지고 영업을 하거나 광고라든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직접 찾아가거나 그 대표를 만나기 위해서 뭐 호텔에 가서 만나는 것이 아니고 본인이 살고 있는데 그 아파트 주변으로 불러가지고 이른 아침에 아니면 새벽 시간에 심야 시간에 12,000원짜리 밥 먹거나 빵 4,000원짜리를 먹으면서 영업을 하고 광고를 유치합니까?
제 업무 카드는 모두 업무용으로 사용됐습니다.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우리 의원들이 사적 유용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만 아무런 설득력 있는 근거도 제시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업무와 관련된 일만 했다. 단 한 차례도 단 10,000원도 업무 외에 쓴 적이 없다라고 하는 주장만 낡은 녹음기 틀어놓듯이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납득할 수가 없다는 것이고 사적 유용 의혹에 대한 혐의는 더욱더 짙어진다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PPT 하나 다시 지금 떴습니다. 어제 여러 사람들에게 제보가 왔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보가 왔습니다. 후보자가 살고 있는 대치동 동부 센트레빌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들께서 명확하게 증언을 하고 계십니다. 나폴레옹 제과점, 대치점 바로 그 옆에 있습니다. 자, 보리밥집 12,000원짜리 식사하시는 곳 바로 옆에 있습니다. 지하 1층에 타워팰리스 안에 있는 스타슈퍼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폴레옹 제과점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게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 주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생활 루틴입니다. 그러니까 빵집에 가서 그냥 편하게 법인카드 내고 빵 사 드시고 옆에 스타벅스 가서 커피 드시고 그리고 스타슈퍼에 가서 장 보시고 배가 고프면 어제 후보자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른들이 밥 먹을 만한 데가 없어요. 다 햄버거라든지 아니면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뭐 이런 것이기 때문에 어른들 밥 먹을 데가 없으니까 결국에 가는 곳이 보리밥집입니다. 거기에서 12,000원짜리 보리밥 드시고 황태구이 드시고 그런 겁니다. 그렇게 다들 생각하고 있고 의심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의심을 풀어줄 사람은 우리가 아니고 후보자 본인인 겁니다. 법인카드를 쓰신 분이 법인카드를 나는 이렇게 사적으로 쓰지 않았다라고 확실한 증거를 대거나 그리고 후보자께서 만나서 4,000원짜리 빵을 먹으면서 영업을 했다라고 하는 사람이 특정하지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떠어떠한 사람이었다.
사실이
왜 거기에서 그런 사람을 만나서 빵을 먹으면서 얘기를 했고 12,000원짜리 보리밥 한 그릇을 놓고 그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증명하지 못하면 사적 유용 의혹을 해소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걸 해소하지 못한 채 단 10,000원도 쓴 적이 없다고 계속 주장하시고 이런 것들은 아무런 근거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근거도 제시하지 못하면서 앞으로는 잘하겠다? 과거에는 극우적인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적인 업무가 되면, 공적인 위치에 오르게 되면 자연인과 다르게 나는 잘할 것이다? 이거 어떤 사람이 믿어줍니까? 우리도 믿을 수가 없고 국민들 한 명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자정까지 진행이 되는 청문회 버티면 임명될 것이다. 이런 생각하시면 큰 착각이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짧게 한번 답변해 보십시오.
어제 여기 김장겸 의원, 김장겸 전 MBC 본사 사장도 지적을 하셨지만 본사와 지역사 사장들, 임원급들은 배정되는 규모의 법인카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배정된 규모가 있어요. 1,000만 원을 쓸 수 있으면 내가 영업에 쓰는 게 500만 원인데 남은 500만 원은 그냥 사적 써도 됩니까?
MBC 임원들은 그렇게 부패하거나 부정한 임원들이 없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무런 근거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어요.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까지.
아, 예. 이 부분은 후보자에게 적극적인 해명 기회를 주시려고 하는 것이라서요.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너무 치사해요. 이걸 보시고 계시는 국민들께서 집 근처에서 12,000원짜리 보리밥을 먹으면서 이게 혹시 후보자가 이 돈도 아까워서 법인카드를 썼다 그러면 너무 치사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제가 어제 개인 카드 사용 내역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 그렇게 억울하시죠? 그러니까 그 이정헌 위원님이 그 제시하시고요. 그 정리한 거 드리시고 그걸 좀 구체적으로 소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갑을 관계가 지금 의혹 제기가 갑을이 협찬사 대표나 광고주가 갑인데 집 근처로 불러서 12,000원짜리 보리밥 사줬는데도 협찬이 성공한 예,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내십시오. 예, 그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김장겸 의원님께서 어제 말씀하신 거 맞는데 12,000원 이런 것까지는 말씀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 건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 큰 틀에서 하신 것 같기 때문에 이게 자꾸 반복되고 있어서 이정헌 위원님은 그 소액 결제 관련한 자료 일시 다 갖고 계시잖아요. 드리세요. 드리고 구체적으로 뭐 기억하실 거예요. 협찬을 아까 또 제보에 의하면 협찬 받고 그랬던 게 지금 크게 두 건이었다라고 아까 제보가 들어왔다는데 그러니까 그거 드리시고 해명 내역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종면 의원님 질의하고 저희 정회했다가 2시 반에.